Hey, hi!
키즈. 이삿짐을 옮겨요. 누구세요?
오, 짱아야, 나야.
어, 만복이 왔구나.
어, 이사 잘했어?
어, 그런데 아직 이삿짐을 정리하지 못했어. 만복이 네가 좀 도와줄래?
그래. <laughs> 난 힘이 세니까 뭐든지 들 수 있어.
그래, 그럼 내가 말하는 자리로 물건들을 좀 옮겨줘.
그래, 문제 없어. 말만 해. 어우, 이건 무겁다.
먼저 냉장고를 저쪽 벽에 붙여서 싱크대 옆으로 놓아줘. 됐어? 아주 좋아.
어우, 이건 무겁다.
다음은 싱크대 앞에 식탁을 놓아줘. 어? 다른 곳에 놓았어. 아니야, 거기가 아니야. 아니야, 거기가 아니야. 됐어? 아주 좋아.
으차, 이차.
의자도 식탁과 함께 놓아주고. 맞아, 거기야.
어우, 이건 무겁다.
이제 빨간 장식장 위에 텔레비전을 놓아줄래? 됐어? 아주 좋아.
으쌰, 으쌰.
텔레비전 옆에 오디오도 놓아주고. 맞아, 거기야.
어우, 이건 무겁다.
그 다음은 그래, 빨간 장식장과 소파 사이 가운데에 유리 테이블을 놓아줘. 어? 다른 곳에 놓았어. 됐어? 아주 좋아.
으차, 이차.
그리고 유리 테이블 위에는 전화기를 놓아줘. 맞아, 거기야.
으쌰, 으쌰.
화분은 벽에 붙여서 빨간 장식장과 커튼 사이가 좋을 것 같아. 화분은 벽에 붙여서 빨간 장식장과 커튼 사이가 좋을 것 같아.
됐어? 아주 좋아.
어우, 이건 무겁다.
피아노는 소파 옆에 놓아줄래? 아니야, 거기가 아니야. 맞아, 거기야.
으차, 이차.
마지막으로 청소기를 싱크대 옆 벽 쪽 구석에 놓아줘. 맞아, 거기야. 우와, 드디어 짐을 모두 제자리에 옮겼어. 정말 고마워, 만복아. 이따가 우리 엄마 오시면 내가 짜장면 사달라고 할게.
<laughs> 뭐 이런 걸 가지고. <laughs> 어우, 이건 무겁다.
먼저 냉장고를 저쪽 벽에 붙여서